이번 영상에서는 국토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도로 교통사고 사망자 감소 대책을 깊이 있게 분석합니다. 단순한 정책 소개가 아닙니다. 고령자, 배달라이더, 일반 운전자, 이륜차, 화물차, 버스까지 전 국민의 운전 습관과 생존 전략이 바뀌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달라지는 제도 속에서 내가 준비해야 할 것, 바뀌는 규제의 방향성, 그리고 무엇보다 나와 우리 가족의 생명과 직결된 변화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내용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나은 교통 환경을 만듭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이천오백이십일 명, 그중 보행자만 구백이십 명, 무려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중 육십칠 퍼센트가 고령 보행자입니다. 가장 위험한 시간, 가장 취약한 사람들이 매일 목숨을 걸고 길을 건넙니다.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왜 여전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도로에서 죽는가? 횡단보도에서 보행 중 사망은 전년 대비 팔십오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차도 보행 중 사망은 삼십삼 퍼센트 증가했죠. 보행자 우선 사회라면서도 정작 도로는 약자를 배려하지 않았습니다. 고령자 보행과 운전이 핵심 타깃입니다. 정부는 고령자 밀집 지역 천 곳을 선정해 보행 신호 시간을 연장합니다. 보행속도 기준도 기존 일 점 영 미지에서 영 점 칠 미지로 완화됩니다. 또한 고령자 거주지 주변은 마을 주민 보호구간으로 지정됩니다. 조명, 펜스, 속도 감속 시설까지 모두 맞춤형으로 들어갑니다. 뿐만 아니라 고령 운전자의 페달 오조작을 막기 위한 장치도 본격 장착됩니다. 택시 천백 대부터 시범 사업이 시작되고 추후 확대될 예정입니다. 고령자뿐 아니라 고위험 운전자에 대한 조건부 면허 제도도 검토 중입니다. 이는 연령이 아닌 신체인지 능력 기반으로 면허 유지를 판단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사고 가능성이 높은 사람의 운전을 선제적으로 제한하겠다는 의지입니다. 한편 음주 측정 방해 행위 일명 술타기에 대한 처벌 조항도 신설됩니다. 약물 운전에 대해서도 측정 불응제 도입과 함께 음주운전 수준의 처벌 수위가 적용됩니다. 더는 술 마시고 약 먹고 운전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배달 이륜차 사고가 잦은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속도와 장비의 부재. 정부는 이륜차에 대해 안전모 미착용 등 위법 행위를 집중 단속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륜차 안전검사 제도도 새롭게 도입됩니다. 여기서 핵심은 유상운송보험. 배달 플랫폼이 라이더의 보험 가입 여부를 확인 의무화하게 됩니다. 또한 저렴한 공제보험 상품 확대와 안전교육 이수 시 보험료 할인 인센티브가 강화됩니다. 플랫폼 노동자들의 처우에도 큰 변화가 예고되는 셈입니다. 화물차, 버스, 택시 등 사업용 자동차의 안전도 강화됩니다. 운수종사자 자격관리 기준이 강화되고 첨단 안전장치 도입이 본격화됩니다. 졸음운전을 막기 위한 휴게소 스무 곳 신설, 급커브 구간 백칠십사 곳의 도로 구조 개편 등도 병행됩니다. 뿐만 아니라 대학 캠퍼스 내 도로도 단지 도로로 편입되며 국가 차원의 교통안전 실태 점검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이번 정책 변화는 단순히 규제 강화가 아닙니다. 우리가 사람 중심의 교통체계로 전환되는 과정을 목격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보행자가 안심하고 걷고 운전자가 신뢰받고 배달라이더가 보호받는 그런 길을 만들기 위한 시작입니다. 그 변화의 흐름을 이해하고 준비하는 사람만이 앞으로의 교통 환경에서 생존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분석과 정책 해설 함께 나누겠습니다.